안녕하세요, 볼스터입니다. 오늘은 근성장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하는데요. 근육을 키우려면 단백질을 얼마나 먹어야 할지 먼저 생각하잖아요. 뭐 닭가슴살이 좋니, 보충제를 꼭 먹어야 하니, 계란을 몇 개 이상 먹어야 하는지. 근데 단백질을 많이 먹는다고 저절로 근육이 생기는 건 아니에요. 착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근육은 운동 없이 절대 늘지 않아요. 단백질은 근육을 만드는 재료일 뿐이고 무조건 근력 운동이라는 자극이 필요합니다. 오히려 운동 없이 단백질 섭취량만 늘리면 몸에 부담을 줄 수도 있어요. 근육을 키우려면 근력 운동과 단백질 섭취를 균형 있게 해야 해요. 근육이 성장하는 과정을 보면 근육은 자극을 받으면 미세하게 손상을 발생하고 이후 회복하는 과정에서 더 강하고 두꺼운 형태로 재생이 돼요. 근성장에는 세 가지 원리가 있는데, 첫 번째는 과부하 원리. 근육이 성장하려면 기존보다 더 강한 자극을 점진적으로 받아야 된다는 개념이에요. 같은 무게와 반복의 수로 운동을 하면 결국 몸이 적응하면서 근성장 속도가 점점 둔화됩니다. 그래서 근육을 키우려면 무게를 늘리거나 반복의 수를 증가시키는 방법으로 점진적으로 부하를 증가시켜야 해요. 두 번째는 초과 회복 원리라고, 근육은 운동 중에 성장하는 게 아니라 충분한 휴식과 영양 공급을 받는 회복 과정에서 성장합니다. 운동으로 인해 근섬유가 손상되면 몸은 이를 회복하면서 기존보다 더 크고 강한 근육으로 형성됩니다. 만약 회복 시간이 부족하면 근육은 오히려 손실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점진적 과부하 원리라고, 근육은 일정한 강도에 적응하면 더 이상 성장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무게나 강도를 올려야 한다는 개념이에요. 같은 강도로 운동을 반복하면 성장이 정체되어 주기적으로 훈련 강도를 높여야 합니다. 그러면 단백질은 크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또 그건 아니에요. 미국 시카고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단백질 섭취와 함께 저항 운동을 병행했을 때 근육량이 효과적으로 증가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웨이트 트레이닝을 십이 주 동안 실행한 참가자들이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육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하면서 근력 운동을 병행한 결과 평균적으로 이 킬로그램의 근육량 증가를 보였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동일한 식단을 유지하면서 운동을 하지 않은 그룹에서는 근육량 증가는 관찰되지 않았어요. 단백질 보충뿐만 아니라 수면 시간이 다섯 시간 이하로 제한된 그룹과 여덟 시간 이상 수면을 취한 그룹을 비교했을 때 수면이 부족한 그룹에서는 근육량 증가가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어요. 이는 수면이 성장 호르몬 분비와 근육 회복, 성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일부 연구에서는 단백질 섭취만으로도 근육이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이천십팔 년 워싱턴 대학교 의과대학 연구에서는 운동 없이 단백질 섭취량이 많아지면 근육 합성이 촉진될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특히 노인층에서는 단백질 섭취만으로도 근육량 감소를 방지할 수 있으며 심지어 증가할 수도 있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단백질 섭취만으로 근육이 증가할 수 있다는 연구는 특정한 조건에서 나타날 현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드시 운동이 병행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단백질 섭취는 무조건 많이 먹는 것이 아니라 운동량과 목표에 맞게 섭취해야 합니다. 결론을 말하자면 운동 없이 단백질만 먹는다고 근육은 절대 크지 않습니다. 근성장을 목표로 한다면 운동 강도에 맞춰 단백질 적절히 섭취해야 하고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육 킬로그램 정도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덟 시간 이상 충분히 자는 것도 근성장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연구 결과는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개인마다 반응이 다 다를 수 있으니 직접 실천하면서 부족한 부분을 조절해 보세요. 오늘은 근성장을 위해 꼭 알아야 할 핵심을 정리해봤습니다. 부족하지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뜨끈하세요.